마가복음 삼 장 일 절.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읽어야 되는데요. 이제 이 장에 보면은 안식일 문제로 바리새인과 논쟁하는 것이 논쟁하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안, 아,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라고 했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이 이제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밝히는데 그 핵심에, 그 중심에 안식일에 대해서 나온다라는 거죠. 창세기 안식일로 시작했다가 요한계시록에 영원한 안식으로 마치지 않습니까? 성경이. 그래서 그 안식으로 시작했다가 인간의 타락으로 안식을 잃어버리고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는 영원한 안식으로 끝나는 성경에 그 중심에 십자가가 있는데 그 십자가의 의미가, 그 복음이 음, 바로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됐는가, 그 이유가 어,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 그 유대인들이나 바리새인들은 어, 모세의 율법 중에서 대표적으로 이 안식일의 율법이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겉으로 드러나잖아요. 안식일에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해서 유심히 살펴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안식일에 아무 일을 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께 시간을 드린다, 하나님의 율법을 계명을 지킨다라는 것을 하나의 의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로 여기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 사랑의 관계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생활로 전락해버립니다. 율법주의적이고 종교생활로 전락해버리는데 이렇게 그들의 마음이 회칠한 무덤이 돼버리는 거죠. 겉은 깨끗하지만 속은 더럽고 어, 온갖 썩은 냄새가 나는 시체가 가득한 그런 상태의 신앙생활로 전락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이 뭐냐면 안식일을 잘못 지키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들이 생각하는 안식일과 예수님이 생각하는 안식의 개념이 완전히 다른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복음이 무엇인지를 이해를 하고 성경 전체의 본질적인 성경의 진리를 이해하려면 이 바리새인들과 같은 안식일의 개념에서 빨리 탈피를 해버려야 됩니다. 율법이 필요가 없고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경이 말하는 안식이 무엇인지 그 개념이, 그 진리가 우리 속에 명확하게 새겨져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안식일을 바리새인의 개념에서 어기시는 예수님을 보고 육 절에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성경에서는 마가복음뿐만 아니라 다른 복음서에서도 계속해서 강조하고 말하, 강조하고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시발점이 어디에서 시작되냐면 안식일의 개념을 깨어버리는, 바리새인들의 안식일의 개념을 깨어버리는 그분의 행동과 말로 인해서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것이 명확하게 여러 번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은 바로 예수님의 안식일에 대한 개념 때문입니다. 그, 그것이 원인이었다라는 거죠. 바리새인과 헤롯당은 완전히 원수지간입니다. 평상시 원수지간인 전혀 사상과 뜻이 다른 이 헤롯당과 바리새인들이 연합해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모의한 그 계기가 바로 어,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이렇게 물으신, 물으셨다, 물으셨죠. 그들에게. 그들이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는 자꾸 아, 예수님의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냐면, 그래 안식일에는 선을 행해야 된다. 맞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 복음적인 개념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안식일뿐만 아니라 평일에도 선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내 속에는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완전한 죄인이다. 로마서에 나와 있죠. 안식일뿐만 아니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악을 행하는 것뿐이고, 나 자신의 생명도 내가 구할 수 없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안식일 날 뿐만 아니라 선을 행할 수 있는 분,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고 주님이 선포해 버리셨어요. 선을 행하는 것과 생명을 구하는 것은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속한 일입니다. 하나님께만 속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안식일 날 선을 행하는 것을 강조하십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주님만이 선을 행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안식일이 되어야 되고 내가 선을 행할 수 없으니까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서 사셔야 된다라는 거죠. 선을 행하는 것과 생명을 구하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아, 나라는 존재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항상 주인이 되셔서, 그러죠. 내가 내 몸의 주인이 되지 말고 내 인생의 내 시간의 주인이 내가 되지 말고 오직 주님이 내 몸의 주인이 되시고 내 시간의 주인이 되시고 내 삶의 모든 것의 주인이 되셔야 되죠. 그게 뭡니까? 예수님이 메시아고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따라가는 삶입니다. 주님이 나의 삶의 전체의 주인이 되시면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사시는데 어떻게 사십니까? 주님이 선을 행하시고 주님이 생명을 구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이게 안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선을 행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는 것이 안식이 아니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내 안에 사시는 거죠. 나는 어디에 대해서 죽습니까? 세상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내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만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이 나를 통해서 선을 행하시고 생명을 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이게 십자가의 죽음의 표대고 이유고 목적이라는 거죠. 이 죽음에 가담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분, 죽인 사람들이 바리새인과 헤롯당들이라는 거죠. 그렇게 이 스토리가 나온 다음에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많은 무리가 나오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명하셔서 병을 고치시고 귀신들이 쫓겨나가는데, 그 다음 이야기가 이 장, 삼 장 십삼 절에 산에 오르사 그 많은 무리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특별히 부르십니다. 열두를 세우시는데 열두 제자를 세우시는 내용이 나오죠. 열두 제자의 이름 하나하나가 나오는데 십구 절까지 열두 제자를 세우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제 한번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를 해보자는 거죠. 자, 예수님이 안식일 문제로 인해서 바리새인과 헤롯당들이 연합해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한다는 내용이 나왔죠. 그리고 수많은 무리 가운데 열두 제자를 세우시는 내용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 내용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진정한 영원한 안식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이제 그 회복하는, 안식을 회복하고자 하는 그 사역 때문에 십자가에 죽, 죽게 된 상태에서 열두 제자를 세우셨다. 왜 세우셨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서 그 열두 제자를 통해서 사시겠다라는 거예요. 열두 제자를 통해서 주님이 사실 때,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사실 때 이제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의 역할이, 교회 열두 제자를 세우셨다라는 것은 사실 교회를 세우셨다라는 거거든요. 무엇을 위해서요? 참된 안식을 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참된 안식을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참된 안식을 가져오시기 위하여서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 곧 교회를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목적이 뭐겠습니까? 뭐 엄청난 큰 사역을 하라고 업적을 남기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부터 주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삶을 하루하루 살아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사람들로부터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십자가에 못 박힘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 이 땅에서 해야 될 사명은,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시는 목적은 뭐냐면 참된 안식을 누리는 것입니다. 참된 안식을 누린다라는 것은 전도한다, 선을 행한다, 구제한다, 생명을 구한다 이 개념이 아니고, 그것은 주님의 역할이고, 주님이 내 안에 사실 수 있도록 내가 매 순간, 매 초, 모든 상황에서 안식할 수 있는 그 십자가의 길을 내 마음으로 간다라는 거죠. 행위, 행위로 가기 이전에, 어떤 행위를 하기 이전에 내 마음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세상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온전히 죽는 그 십자가의 길을 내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에 내 마음이 참여하는 것이 교회가 해야 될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열두 제자를 세우신 목적이라는 거죠. 이 본질적인 교회의 역할이 제일 중요하다. 교회가 왜 교회인가? 많은 사람이 모인다고 교회가 아닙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평상시에 안식을 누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십자가의 그 길을 통하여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사람들이 하루 날을 정해서 모여서 다 함께 안식을 누리는 것이 안식, 지금 주일의 개념이죠. 평상시에는 내가 할 일, 각자가 해야 될 세상 일에만 정신을 다 쏟고 있다가 일요일에 모여서 우리 같이 안식합시다. 아, 안식일, 오늘 안식일이니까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예배 드립시다. 이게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한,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열두 제자를 세우실 때 각자의 이름을 부르시잖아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우레의 아들 안드레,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대오와 가, 가나, 가나나인 시몬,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부르듯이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이 택하시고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뭐로요? 교회로 부르셨다라는 교회로. 교회라는 것은 뭐냐면 안식을 누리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안식을 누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내 마음에 천국의 평강과 기쁨이 없어요. 계속 이 세상 일에 쫓기면서 삽니다. 이 교회의 역할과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진정한 교회의 역할과 기능이 뭐냐? 주님이 원하시는 안식을 누리느냐 안 누리느냐 여기에 있는 거지, 선을 행하느냐 악을 행하느냐라는 것은 열매의 차원이죠. 본질의 기능이 아닙니다. 교회의 기능이 아니에요. 본질의 기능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십자가를 생활하는 것을 통해서, 십자가 생활이라는 그 의미는 안식을 누리느냐 안 누리느냐 이렇게 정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 안식을 누리는 사람들이 일요일 날 아, 우리 함께 모이자 해서 모였을 때 얼마나 그 모임이 세상과 상관이 없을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와 임재가 충만하겠습니까? 그 모임 가운데 불신자들도 또 참여하게 되고 믿음이 약한 자도 참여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세상과 상관이 없는 모임, 세상에 대해서 죽어버린 모임, 정말 하늘에 속한 기쁨과 평강이 있는 모임이다. 그런데 세상 일에 정신없이 쫓기다가 모여버리면 거기서 안식이 있겠습니까? 평강을 누린다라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마음이 세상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근데 세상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모였는데 어떻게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겠습니까?
내가 넘어질 수도 있고 범죄할 수도 있지만 본질의, 본질적인 교회의 모임이 교회다워지려면 뭐가 회복돼야 됩니까? 평상시에 안식을 누리는 삶이 조금이라도 회복되어야 된다는 거죠. 진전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복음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 때문에 핍박을 받아야 됩니다. 바리새인과 헤롯당들이 안식일의 문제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기로 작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정말 예수 믿는 사람도 뭐 때문에 고난을 당해야 되냐면, 세상 사람들은 전부 돈이 있어야 된다, 시간이 있어야 된다, 건강이 있어야 된다, 자녀가 잘 돼야 된다. 이것을 통해서 안식을 얻고자 합니다. 그리고 종교인들은 율법주의적으로 아, 내가 일요일 날 뭐 했냐 안 했냐, 아, 이런 식으로 행위적으로 쫓아갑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아, 정말 세상과 내 마음이 분리되어지고 세상에 대해서 죽어버리는 이 진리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이해받지 못하고 왕따당하고 저 사람은 도대체가 이해할 수가 없다. 도대체가 세상과 상관이 없다. 욕심도 없고 세상에서 이루고자 하는 꿈도 없고 비전도 없고 그냥 날마다 예수님 한 분 때문에, 하나님 한 분 때문에 기쁘고 감사하는 삶을 살고자 작정하는 그 사람이 세상 사람들, 종교인들의 눈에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어떻게, 왜 저렇게 신앙생활을 하는지. 그런 것을 통해서 핍박을 받아야 되는데, 고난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고난받는 모양이 예수님이 고난받는 것과는 전혀 다른 형태로 나타난다라는 거죠. 정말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가를 보면 나도 내가 받는 고난과 연단이 과연 성경적인지 비성경적인지가 거기서 판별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병자를 고쳤다고 전도한다고 고난받으신 게 아닙니다. 정말 말씀대로 안식을 누리고자 하다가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근데 과연 그러면 예수님처럼 참된 안식을 누리면 핍박이 올 것인가? 정말 십자가에서 죽을 만큼의 고난이 올 것인가? 세상을 다 버릴 만큼 옵니다. 그걸 경험해 보면 알죠. 반드시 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세상과 내가 더 상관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실질적으로 손에 잡힐 듯이 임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길을 걸어가는 사람만이 알 수가 있죠. 저와 여러분이 열두 제자를 세우신, 교회를 세우신 그 목적대로 오늘 하루를 주님이 내 안에서 사시는 참된 안식 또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음.